에이에스엠알 드라마. 숨 쉬어. 음, 맛있어. 음. 네, 어서오세요. 장군돼지고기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서오세요. 네, 예약자 성함부터 먼저 확인 도와드릴게요. 아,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네, 권기택님. 아, 휴대전화 뒷자리 먼저 말씀해주세요. 아, 둘둘삼오. 네, 알겠습니다. 예약자 확인되셨고요. 저희 먼저 자리 체크 도와드릴 거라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권기택님 들어가십니다. 자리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아, 네, 안쪽 자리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안쪽 자리로 도와드릴게요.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저희 매장 이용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없으세요. 저희 매장은 두 시간만 이용 가능하십니다. 여기 메뉴판 본 뒤에 메뉴 정해주시고 벨 눌러주신 다음에 직원 호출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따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어떡해, 우리 아이가 샐러드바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근데 저희 매장은 샐러드바를 따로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게랑 가위 같은 경우에는 직원 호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메뉴 정해주신 뒤에 다시 불러주세요.
네, 어서오세요. 장군돼지고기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서오세요. 네, 예약자 성함 먼저 확인 도와드릴게요. 예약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권기털님. 휴대전화 뒷자리 말씀해주세요. 둘둘사오. 네, 예약자 확인되셨고요. 저희 자리 확인 먼저 도와드린 다음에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여기 권기털님 들어가십니다. 자리 어디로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바깥쪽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매장 이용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없으세요. 저희 매장은 두 시간만 이용 가능하십니다. 메뉴판 보시고 메뉴 정해주신 뒤에 벨 눌러주시고 직원 호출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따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 죄송하지만 저희는 샐러드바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른 거는 다 셀프바 이용해주시면 되고요. 메뉴 정해주신 뒤에 벨 눌러주세요.